자, 두 손은 무릎 위에 살포시 내려놓고요. 허리 쭉 펴고 턱끝 당기고 눈은 지그시 감아볼게요. 자, 그 상태에서 코로 숨 들여 마셔서 배를 볼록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배에서 폐에서 목구멍 뒤 코로 숨이 빠져나갑니다. 자, 숨을 들여 마실 때 배가 볼록해지고 공기가 가득 찹니다. 자, 숨이 나갈 때 공기가 밖으로 빠져나와 배가 쏙 들어갑니다. 그렇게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숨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자, 그동안 의식하지 않았던 나의 자연스러운 호흡을 의식해 봅니다. 그렇게 숨이 편안해지고 자유로워지면 내 마음도 평온해집니다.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자, 천천히 눈 떠볼게요. 자, 호흡으로 시작해 봤고요. 자, 오늘은 어깨에 좋은 스트레칭 다 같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두 손을 어깨 위에 콩 올려놓을게요. 자, 팔꿈치를 뒤로 활짝 젖혀주고 가슴 살짝 열어주고 턱끝 밀어내서 천장 볼 거예요. 자, 어깨에 좋은 스트레칭이기 때문에 모든 의식은 어깨에 갖다 놓기. 자, 후 하면서 팔꿈치 앞에서 만나고 고개 푹 숙여서 내 배꼽 쳐다보기. 자, 한 번 더 팔꿈치 활짝 열어주고 위에 있는 천장 보기. 팔꿈치 조금 더 뒤로 밀어줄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하고 팔꿈치 만나고 고개 푹 숙여서 배꼽 쳐다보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요. 팔꿈치 활짝 열어서 가슴 밀어내고 천장 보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하고 팔꿈치 만나고 고개 푹 숙여서 배꼽 쳐다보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할 거예요. 팔꿈치 활짝 열어주고 천장 보고.
팔꿈치 조금 더 뒤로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하고 팔꿈치 만나고 고개 푹 숙여서 배꼽 쳐다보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활짝 펴주고요. 자, 오른쪽부터 발 돌려주기 네 번. 하나, 둘, 셋, 넷. 자, 반대쪽도 돌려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두 팔 다 돌려볼게요. 만나서 위로. 하나, 둘, 셋, 넷. 자, 활짝 펴서 두 손 옆으로 쭉 뻗어줄 거예요. 자, 손 쭉 뻗어서요. 자, 손등 천정 보고 오른손은, 왼손은 손바닥이 천정 볼 거예요. 자, 오른쪽 손끝을 찔러줄게요. 몸 따라가지 않고 손끝만 찔러내기. 조금만 더 찔러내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 위치 바꿔서 자, 왼손 찔러내기. 둘, 조금 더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요. 손 위치 바꿔서 오른손 찔러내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쪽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손 쭉 폈다가 그대로 후 하고 무릎 위에 살포시 내려놓고 어깨, 팔뚝에 있는 자극 한번 느껴보기. 자, 요번에는요, 등 뒤에서 깍지 해볼 거예요. 손바닥 딱 만나고 어깨 뒤로 보내줘 볼게요. 그리고 깍지 낀 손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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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밀어봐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른쪽 손등을요, 왼쪽 옆구리에 갖다 둘게요. 자, 그 상태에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반대쪽 왼쪽 손등을 오른쪽 옆구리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손 다시 등 뒤로 가서 쭉 뒤로 밀어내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툭 풀어서 후 내려놓기.
자, 요번에 앞으로 나란히 해볼 거예요. 자, 오른손 밑으로 가서 철커덕 해준 다음에 잡아당겨 볼게요. 시선은 반대쪽 어깨 끝 쳐다볼 거예요. 자, 조금 더 당겨봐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자리 와서 왼손을 어깨 위에 살포시 올리고요. 팔꿈치를 밀어줄게요. 자, 조금 더 밀어봐요. 자극이 생기는 곳이 어딘지 한번 쳐다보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 팔을 머리 위로 올릴 거예요. 반대손으로 또 팔꿈치 그대로 밀어볼게요. 등 쪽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하고 내려올게요. 자, 반대쪽 다 같이 한번 또 해봐요. 반대쪽 앞으로 나란히 해서 밑으로 내려가서 철커덕 하고 잡아당길게요. 시선은 반대쪽 어깨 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제자리 와서 손으로 어깨 위에 살짝 올려놓고 팔꿈치 잡아서 뒤로 밀어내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위로 올라갈 거예요. 자, 그대로 팔꿈치 등 쪽으로 밀어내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하고 내려놓을게요. 자, 요번에는 서서 하는 독수리 자세라고 있는데요. 자, 다리 동작은 안 하고 우리 팔 동작만 한번 해보도록 해요. 자, 오른손 이렇게 중앙에 갖다 놓을 거예요. 자, 왼손 밑으로 가서요. 자, 손등끼리 한번 이렇게 만날 거예요. 여기서 한 번 더 꼬아주실 수 있는 분은 한 번 더 꼬아서 손바닥이 만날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어깨 한번 내려봐요. 팔꿈치 한번 앞으로 밀어볼게요. 그러면 어깨 쪽에 자극 올 거예요. 자, 어깨 내리고 팔꿈치 조금만 앞으로 밀어내고 자극 왔으면 거기서 여덟 카운트 들어갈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내려 풀어주세요. 자, 손등 잡아서 손등 깍지를 낄 거예요. 잘 안 떨어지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머리 뒤로, 자, 허리 쭉 펴고 팔꿈치 뒤로 밀어내기. 자, 위에 있는 천장 보고요. 팔꿈치 더 뒤로 밀어내 볼게요. 더 뒤로 밀어내봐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위로 쭉 올라갔다가 손가락 풀어서 후 하고 내려올게요. 자, 반대쪽 다시 할 거예요. 왼손 중앙에 놓고 오른손 밑으로 가서 손등끼리 만나고, 자, 한 번 더 꼬아줄 수 있는 사람은 한 번 더 꼬아서 손바닥 만나고 어깨 내려주고 팔꿈치 앞으로 조금만 밀어내면 어깨에 오는 자극 느껴져요. 자, 팔꿈치 조금 더 앞에 밀어내면서 자, 한 번 더 여덟 번 들어갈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풀어주고 손 등깍지 껴서 머리 뒤로 갈 거예요. 자, 팔, 뒤, 팔꿈치 뒤로 밀어내기. 고개 들어서 위에 있는 천장 보기. 팔꿈치 조금 더 뒤로 밀어낼게요. 둘, 팔꿈치 더 밀어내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위로 쭉 올라갔다가 자, 팔꿈치 팔 풀어서 후 하고 내려와서 무릎 위에 살포시 내려갈게요. 자, 두 손을 허벅지 위에 이렇게 갖다 대요. 자, 으쓱 한번 할 건데요. 자, 그대로 어깨 머리까지 으쓱 하고 쭉 올려줄 거예요. 더 올려줘 볼게요. 자, 내려올 때 툭 내려올 게 아니라 천천히 내려올 거예요. 후 하고 몸 툭 내리기. 자, 한 번 더 할게요. 으쓱 하고 쭉 어깨를 더 올려줘요. 더 올려줄게요. 더 올려봐요. 자, 천천히 툭. 자, 한 번 더 할까요? 천천히 으쓱 하고 몸 쭉 올려서 어깨 끝 귀까지 닿는 느낌으로 쭉 올렸다가 천천히 후. 예, 잘하셨어요. 이렇게 가볍게 어깨 풀어봤거든요. 자, 손으로 어깨 톡톡톡. 자, 반대손으로도 톡톡톡. 자, 한번 문질러주고. 자, 반대쪽도 문질러주고. 자, 두 손 무릎 위에 살포시 내려놔서, 자, 먼저 시간에 무드라에 대해서 배웠죠. 자, 요렇게 엄지하고 검지하고 요렇게 만나는 손동작이 있는데, 이거는 갸냐 무드라 그래서 우리 지혜를 뜻한대요. 그렇게 두 손 무릎 위에 살포시 놓고 허리 쭉 펴고 턱끝 당기고 우리 천천히 의식을 요 어깨 위에다가 갖다 두고요. 내 어깨가 얼마나 편안해졌나 한번 확인해 보면서 우리 숨 세 번 쉬고 끝나도록 해요. 코로 들여 마시고 내쉬고 들여 마시고 내쉬고. 자, 숨이 들어올 때는 내 몸에 좋은 에너지 가득 집어넣으세요. 숨이 나갈 때 탁하고 나쁜 기운 다 빠져나가요. 내 몸 편안하고 고요해집니다. 네, 어르신들 수고 많으셨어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할게요.